네, 안녕하세요. 뉴욕 현지에서 보내드리는 김현석의 월스트리트나우. 아, 오늘 여기는 일요일, 시, 어, 시월 마지막 날 일요일이죠. 그리고 할로윈 저녁입니다. 아, 한국은 이제 십일월 일일 월요일, 시, 이제 즐거운 월요일을 시작하셨겠네요. 예, 원래 월요일 방송은 안 하려고 했는데요. 근데 이번 주는 Fed로 되게 중요한 날이어서 제가 특별히, 어, 이번 주에 방송을 하기로 했습니다. 가끔씩 월요일은, 어, 가끔씩 이렇게 방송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짧게 끝내려고 합니다. 아, 높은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니까 지금 세계 각국에서, 어, 중앙은행들이 지금 곤란에 처했습니다. 약간 코너에 몰리고 있는데요. 그 얘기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대표적인 나라가 이제 호주입니다. 호주는 일본하고 비슷하게 어, 와이씨씨, 그러니까 수익률 곡선 제어, 수익률 곡선 컨트롤이라는 정책을 펴왔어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물, 그러니까 삼 년 남은 그 삼 년물이나 마찬가지죠. duration이 삼 년 남은 거를 대상으로 해서 그 금리를 영 점 일 퍼센트로, 아마 호주는 삼 년물짜리가 부동산 담보금리의 기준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낮게 유지하는 영 점 일 퍼센트로 유지하겠다고, 어, 만기까지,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사월까지는 그렇게 유지하겠다 이렇게 밝혀놓은 상황인데, 어, 호주 중앙은행 금리가 지난주에 이렇게 됐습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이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까지 어, 연 영 점 일 퍼센트로 유지하겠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는 금리를 올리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호주 중앙은행 말대로 작년에 팬데믹 때 이렇게 뚝 떨어져 트렸고 똑같이요. 전 세계, 어, 금리를 떨어뜨렸죠. 전 세계하고 똑같이. 그리고 그게 유지가 되고 있었죠. 원래 영 점 이오였다가 그걸 영 점 일로 유지하겠다고 해서 더 낮아졌었는데 이게 갑자기 시월 들어서 폭등, 갑자기 지난주에 쭉 올라왔어요. 이런 곡선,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시장에 눌려있던 금리가 폭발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그거는 다른 사람들이 이제 생각해 보니까, 아, 더 이상 호주 중앙은행이 금리를 높은 인플레 때문에 못 잡고 있어. 지금 이렇게까지 누를 수가 없을 거야. 라는 베팅이 늘어난 겁니다. 높은 인플레이션 탓에 호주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저렇게 말했는데 그거 못 지킬 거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베팅을 해서 금리가 따라오면 내가 먹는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막 팔고 있는 거죠. 지금 채권을. 그래서 채권 금리가 막 폭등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지금 상황이라면 사실은 알비에이, 그 호주 중앙은행이 빨리 채권을 매입을 해야 돼요. 매입을 계속해서 나오는 채권 다 사들여서 영 점 일 퍼센트 유지를 해야 되죠. 뭐 그렇게 하겠다고 말을 해놓은 게 수익률 곡선 컨트롤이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가려 그러면 다 사서 우리가 낮춰놓게 라고 했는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는 거죠. 이미 올라갔어요. 이게 실패를 했어요. 그렇다면 남은 게 뭡니까? 와이씨씨를 포기하고 항복하는 겁니다. 아, 이거 못하겠다. 이제 폐기한다. 시장이 밀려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중앙은행의 신뢰도나 권위가 확 떨어지는 거죠. 앞으로 이런 시도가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오늘 이 일 알비에이 그 Fed보다 하루 먼저 앞서서 호주 중앙은행의 통화정책회의가 열려요. 여기에 시장의 눈이 지금 쏠리고 있습니다. 호주 중앙은행이 어떤 식으로 항복을 하는가. 골드만삭스는 알비에이가 어, 수익률 곡선 컨트롤을 폐기할 가능성이 육십 퍼센트에 달한다. 하지만 그거를 지키려고 막 노력하는 것도 가능성도 사십 퍼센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알비에이가 내년 사 분기에 금리 인상을 시작하리라고 예측했습니까? 어, 금리 인상 시장을 일 년 이상 앞당긴 거죠. 그 호주가 시장에 지금 패배하기 직전입니다. 호주가 호주의 투자자들이 이렇게 호주의 상황을 주시하는 거는 인플레이션이 투자 호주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전 세계에서 나타나고 있는 공통적인 문제죠. 그런데 그거를 Fed가, 중앙은행들의 대장격인 Fed가 앞장서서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야 그러면서 완화적 정책을 유지하기로 했죠. 그러면서 많은 중앙은행들이 뒤를 따랐는데 그런 하나하나 뒤를 따르던 중앙은행들이 인플레이션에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이 호주가 지금 대표적이고요.
캐나다가 지난주에 갑자기 채권 매입을 중단하고 내년 상반기에 기준금리를 올리겠다고 했죠. 그것도 어, 캐나다도 지금 불안하니까 그렇게 된 거고요. 영국이 사 일 날 통화정책회의를 하는데 처음으로 금리를 상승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미 영국의 이 년물 국채금리, 이 영국의 기준금리를 쫓아가는 이 시장의 금리죠. 이 년물 국채금리는 이미 구월 초에 영 점 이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이상으로 세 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뉴질랜드, 노르웨이 중앙은행은 최근에 이미 기준금리를 올렸습니다. 보시면 이게 중앙은행들이 뭘 어떻게 하고 있냐라는 건데, 이게 금리를 올리는 거고 이게 낮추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를 올리는 게 이제 좀 많았죠. 그러다가 작년에 보시면 낮추는 게, 낮추는 게 십구 년, 이십 년에는 압도적으로 낮추는 게 많았잖아요. 근데 올해 들어서 지금 올리는 게 훨씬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시월 육일까지. 그런데 유럽 중앙은행이 지난해, 지난주에 이, 어, 하나씩 하나씩 두 손을 드는 중앙은행들에서 이 릴레이를 끊었죠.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어, 긴축 전환을 안 할 거야. 여전히 완화적 정책을 계속할 거야 라고 했죠. 크리스틴 라가르드 총재는 물가가 예상보다 더 오래 지속될 것으로 보이지만 내년에는 둔화될 것이라며 완화 정책을 고수했고요. 하필이면 그 다음 날인 시월 이십구일에 유로존의 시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예상치를 훨씬 넘어서서 십삼 년 만에 가장 높은 사 점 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유럽은 디플레로 고민하던, 정말 디플레이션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던 나라 아닙니까? 그런 때 그런 유로존의 소비자 물가가 사 점 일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러니까 유럽도 라가르드는 저렇게 얘기하지만 못 버틸 거야 라는 공격이 시작됐고요. 그 공격은 어디에서 잘 드러나냐? 유럽의 가장 약한 고리들, 그리스, 이탈리아, 스페인 이런 데서 국채금리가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중앙은행이 더 이상 채권을 안 사면 이런 나라들, 부채 비율이 높고 재정 여력이 없는 나라들부터 국채금리가 치솟을 거다. 이러면서 거기서부터 매도가 시작이 된 거죠. 지금 흔들리고 유럽도 흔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오죽하면 유럽에서 경기가 제일 좋은 독일의 십 년물 국채금리도 한참 마이너스에 있다가 지금 플러스권까지 이제 전환될 태세까지 왔습니다. 유럽이 이런 거는 인플레이션에다가 지금 에너지 가격 불안도 굉장히 커요. 유럽은 특히 경기도 안 좋은데 에너지 가격이 이렇게 치솟으니까 안 좋을 거다라는 예상이 많죠.
이렇게 녹록치 않은 상황에서 Fed가 드디어 오는 이 일과 삼 일 회의를 열고요. 삼 일 오후 두 시에 어, 한국 시간으로는 사 일 아침 세 시죠. 어, 새벽 세 시입니다. 그때 십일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결과를 발표를 합니다. 사실 미국이 인플레이션은 가장 높죠. 선진국 가운데 가장 높고요. 어, 이게 캐나다가 지난주에 포기를 했는데 두 손을 들었는데 캐나다의 씨피아이가 사 점 사였거든요. 구월에. 근데 미국은 오 점 사였죠. 그보다 더 높았죠. 그리고 유럽이 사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미국이 가장 높은 겁니다. 그런데도 지금 미국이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투자자들이 지금 보고 있어요. 이게 Fed의 자산, Fed의 금리. 금리는 이렇게 낮아졌고 자산이 이렇게 올라가고. Fed는 이번 회의에서 테이퍼링을 발표를 할 겁니다. 이거는 뭐 거의 컨센서스이기 때문에 안 하면 시장이 더 놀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걸 안 하면 인플레이션이 더 치솟을 수 있다. 이러면서 다른 베팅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건 할 겁니다. 월가는 매년 천이백, 매월 천이백억 달러를 지금 사고 있는데 Fed가 그중에 십일월부터 당장 백오십억 달러를 줄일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또 백오십억 달러. 이렇게 매월 백오십억 달러씩 줄여서 팔 개월 후인 내년 유월에는 빵을 만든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롬 파월 의장은 테이퍼링을 설명을 하면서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은 별개다. 기존의 금리 인상의 기준은 테이퍼링보다 훨씬 높다. 이런 그동안 해왔던 말을 또 반복할 겁니다. 하지만 기자들은 집요하게 묻겠죠. 아직도 정말 당신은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믿는 거야? 또 말로는 그렇게 말을 별개라고 하고 내년에 테이퍼링 끝나자마자 금리 올릴 거지. 그럴 것 같아. 이런 금-, 질문을 굉장히 내백, 굉장히 많이 할 겁니다. 파월 의장이 여기서 잘 벗어나야 될 텐데요. 만약에 약간이라도 굴복하는 모습 보이면 미국의 금리도 조금 조금씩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특히 뭐 일시적이란 말을 없애거나 일시적이 아닌 것 같아 뭐 이런 얘기를 한다면 진짜 호주나 영국, 영국처럼 미국의 금리도 치솟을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뉴욕 주식시장에도 큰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좋아졌는데 말이죠. 이건, 이건 뭐냐면 인플레이션과 금리의, 어, 수익률이에요. 인플레이션이, 어, 영 미칠 때, 어, 일 때는 수익률이 요 정도. 인플레이션이, 아, 이게 이제 채권 수익률이고 연한 게, 진한 게 주식 수익률입니다. 주식 수익률만 보시면 돼요. 어, 영에서 이 퍼센트, 이에서 삼 퍼센트 때 제일 좋았어요. 주식이. 이에서 삼 퍼센트일 때. 그리고 다 좋다가 육 퍼센트 이상으로 넘어가면 확 떨어집니다. 근데 이거는 칠십 년대가 들어갔어요. 지금이랑 약간 경제 상황이 다르죠. 고금리 시대도 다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금리가 너무 낮거나 인플레가 너무 낮거나, 그러니까 디플레이션이거나 인플레가 너무 높거나 하면 주식시장이 안 좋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적당한 인플레이션이 주식시장에 좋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어, 골드만삭스가 이천이십삼 년에 금리 인상을 예상을 해왔어요. 이천이십이 년에 안 올린다. 지난 시월 십일일 날 그 얀 해치우스 골드만삭스의 수석 경제학자가 블룸버그 티비에서 그랬죠. 내년에 금리 금리 안 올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 번, 내년 초 중반으로 가면 경기 둔화 내러티브가 강해질 거야. 경기 성장률이 점점 꺾인다는 얘기가 많이 나올 거고, 두 번째, 자기네들 보기에는 인플레도 꺾여. 인플레도 완화될 거야. 그래서 내년 말에는 뭐 이 퍼센트 갈 거야. 이렇게 전망을 했거든요. 근데 지난 금요일 날 골드만삭스가 금리 인상을 앞당겼습니다. 일 년 앞당긴다라면서 테이퍼링 종료 직후인 이천이십칠 년 칠월까지 처음 금리가 인상되고, 이게 칠월까지라고 돼 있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 칠월도 아니고 칠월까지라고 돼 있어서 보니까 테이퍼링을 앞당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테이퍼링 종료 시점을 지금 유월이라고 했는데 그보다 더 빨리 끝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칠월까지는 어쨌든 뭐 사월이 됐든 오월이 됐든 유월이 됐든 뭔가, 어, 한번 올릴 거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십일월에 또 한 번 인상을 할 거다. 그래서 내년에 두 번 올린다 라고 밝히고요. 그 이후에 매년 두 차례 또 올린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왜 이랬을까요? 왜 이랬나가 이겁니다. 이 표. 이게 뭐냐면 이 쉘터라는 게 있어요. 그동안 이, 이 씨피아이를 보시면 씨피아이가 이렇게 많이 오른 거는 결국은 쉘터, 그러니까, 어, 임대료, 주택 임대료에 따른 거예요. 임대료가, 임대료 분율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점점 더 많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임대료가, 어, 올라가기 시작했다. 그래서 임대료가, 임대료는 보통 집값보다 한 십이 개월 이상 후행을 하는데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미국의 집값이 올해 이십 퍼센트나 올랐잖아요. 지금 케이스 실러 지수 이런 걸 따르면. 그렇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임대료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소유, 주택 소유자의 등가 임대료, 이걸 오이알이라고 하는데요. 이 오이알이 구월에 이 점 구 퍼센트 올랐지만 내년까지는 계속 더 올라갈 거다라고 하면서 근원 씨피아이가 내년 말까지도 삼 점 일 퍼센트에 달할 거다. 이렇게 봤습니다. 이게 Fed의 물가 목표 이 퍼센트 훨씬 넘는 겁니다. 어, 임대료는 씨피아이에서는 삼분의 일 정도고요. 어, Fed가 중요시하는, 선호하는 물가지표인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물가에서는, 어, 근원 물가에서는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씨피아이보다 낮아요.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그 씨피아이와 피씨이 물가 차이가 벌어질 거다. 왜냐하면 임대료가 가장 크게 오를 텐데 그게 여기는 많이 반영하고 여기는 적게 반영해서 그래서 그 차이가 벌어질 텐데 Fed는 결국은 다 본다. 그런 것들을 다 보고 자기네들이 보기에는 테이퍼링을 중단, 종료하는 내년 중반쯤에 인플레이션 세트, 지금 보는 여러 가지 상황을 정말 뭐 그때 굉장히 뜨거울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끝내자마자 올릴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렇게 하면서 높였습니다. 지금 보시면 피씨이와 물가와 씨피아이 물가가 약간 차이가 나죠. 이게 노동, 하나는 노동부가 만들고 하나는 상무부가 만들어서 보는 관점이 약간 차이가 있어요. 아이엔지도 지난주에 꽤 오랫동안 이천이 년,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두 차례 구월과 십이월 기준금리 인상을 내다봤는데 인플레이션 압력이 명백히 높아지고 있는 것을 감안할 때 Fed가 더 공격적 태도를 볼 위험이 커지고 있다라면서 내년 칠월, 구월, 십이월 등 세 차례 올리는 방안이 쪽으로 점점 더 기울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게 중앙은행들이 점점 더 어, 인플레이션에 밀려가고 있다라는 거죠. 인플레가 생각외로 지속되면요, 어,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올릴 수밖에가 없, 없는 그런 코너로 몰리고 싶, 있는 거죠. 중앙은행들은 금리를 올리고 싶지 않죠. 기본적으로 경기를 살려야 돼서 금리를 될 수 있으면 물가만 낮으면 금리를 낮게 유지하고 싶은데 그런 상황이 도달이 안 되는 점점 더 몰려가고 있는 금리 인상을 해야 하는 상황으로 전 세계에서 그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Fed가 이유씨비와 Fed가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 이번 주에 Fed가 어떻게 나올지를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빨리 끝내고요. 어, 큐 앤 에이 세 개만 받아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예고도 없이 방송을 시작을 했고 어, 월요일날 쉰다고 했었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신 거 보니까 이분들은 진짜 찐 팬이군요. 고맙습니다. 제가 가끔씩 하겠습니다. 월요일은요. 예, 무리하는 건 아니고요. 아, 시파데이님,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세피아데이군요. 세피아데이. 아, 유가, 천연가스 등 원자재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질문을 드립니다. 수요 공급의 미스매치에 대한 의한 인플레이션이라는 건 알겠는데 정치적 문제가 아닌가요? 러시아 플러스, 오펙 플러스와 러시아가 공급을 늘리면 쉽게 해결될 것 같은데 이게 정치적 문제지만 정치적으로 이게 쉬운 문제는 아니죠. 이게, 이게 모든 게 어떤 문제도 우리가 아는 모든 문제가 정치 경제가 다 엮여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전공을 정치 경제학을 했습니다. 마르크스도 상부 구조와 하부 구조가 같이가 있는 게 정치와 경제죠. 이 오펙과 러시아 정치 문제를 빼고 경제 문제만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지만 정치 문제가 분명히 있죠. 러시아도 이번에 좋은 기회에 더 좋은 돈을 받고 자기의 정치적 영향력.
푸틴은 러시아의 국부보다 어떻게 보면 파워를 더 추진하는, 파워를 더, 더 큰 파워를 원하잖아요. 러시아가 경제 규모가 사실 우리나라밖에 안 돼요. 그런데도 막 아랍에서 어, 뭐 시리아전 이런 데 뛰어들어서 막 전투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이거는 파워를 굉장히 추구를 하는 거예요. 많은 곳에 국경이 걸려 있다 보니까 파워를 추구하는 게 더 큰, 나중에 보면 더 이익이 될 수도 있다. 이런 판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정치경제학적으로 하는 거고요. 지금 오펙 플러스의 문제는 어, 미국이 점점 더 중동이나 이런 데서 발을 빼고 있지 않습니까? 고립주의로 가고 있죠. globalization이 뒤로 이제 후퇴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중동 국가들, 특히 사우디 같은 데서 점점 더 이제 미국에 협조를 하고 싶지 않죠. 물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예전에 어, 어, 미국 형님 좋습니다 이렇게 할 때하고는 다르죠. 지금 막 하라고 해도 하는 친육만 하다가 말고 뭐 이럴 수 있는 거죠. 특히 지금 왕세자, 빈살만 왕세자 하고 나서 카쇼크지 암살 사건부터 시작해서 민주당은 그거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뭐 입국 금지를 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막 의회에서 나오고 있고 비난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빈살만도 별로 어, 트럼프하고는 잘 통할 수 있죠. 트럼프는 뭐 그런 거 상관 안 하니까요. 근데 지금 민주당 정부는 약간 다른 거죠. 그래서 어, 쉽게 해결되지는 않고요. 기본적으로 수요 공급의 문제가 약간 있습니다. 있고요. 거기에 오펙이 물론 사백만 배를 다 뽑아내고 이란이 어, 이란 핵제재가 해소가 되고 이러면 당분간은 괜찮을 수 있죠. 내려갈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거는 정치적 문제 때문에 쉽지 않고요. 그런 정치적 문제가 금방 없어질 거야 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나이브한 생각이 되겠죠. 항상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지정, 징학, 지정학적인 문제, 정치경제학적인 요소들을 항상 고려를 해야 됩니다. 저희가 지금 올해 말까지 가장 큰 위험 중에 하나가 인플레이션과 함께 부채 한도 해결이잖아요. 그건 정치, 백 퍼센트 순수한 정치적 문제죠. 예. 제이미님, 인도와 베트남 같은 중국 대체 국가에서 최근 지수가 높다가 다시 폭락이 나오고, 어, 한국도 지난 금요일 외국인이 집중 매도했는데, 예, 골드만삭스에서 인도가 overvalue 됐다는 평가가 나오죠. 예, 인도가 그동안 중국에 몰렸던 돈들이요, 다 빠져서 어디 갈 데가 없거든요. 지금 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인도에 굉장히 많이 몰렸고요. 또 미국에도 많이 몰려왔습니다. 그게 또 여기에 약간 valuation 높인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기술주 같은 경우에 중국 기술주에서 빠졌던 돈들이 어, 미국 기술주로 또 갔다. 뭐 이런 평가도 많이 나옵니다.
천연가스 가격은 과연 푸틴 말대로 안정화가 될까요? 푸틴을 믿으시는지 <laughs> 안 믿으시는, 안 믿으시는지에 달려 있겠죠. 푸틴을 신뢰가 높고 국제적으로 존경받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믿으면 되고요. 아, 언제든 말을 바꿀 수 있다. 말과 또 실제 행동이 다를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러시아가 지금 천연가스 공급량을 늘린 거는 자국의 그 천연가스 비축량이 충분히 다 차서 어 그래서 늘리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보니까 갑자기 어디선가 좀 뭐 잠깐 스쳐가면서 봤는데 유럽에서 다시 러시아가 뭐 공급을 독일로 가는 가스관인가를 잠궈서 이십사 시간 동안 지금 안 나온다고 블룸버그에서 썼던 것 같은데요. 이게 사고인지 뭔지 뭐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그걸 잘 못 봤는데요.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받겠습니다. 이번 에프오엠씨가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줄까요? 특히 힘없는 한국 시장. 에프오엠씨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테이퍼링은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테이퍼링이 아니라 인플레이션에 대한 언급과 성명서 내용 혹은 파월 의장의 질의응답 이런 것들이 시장에 영향력을 충분히 줄 수 있고요. 뭘 해도 매파적인 걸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매파적인 게 어느 정도 정말 시장이 흔들릴 정도의 매파적인 건지 아니면 뭐 그래 그 정도는 예상했어 이 정도일지에 따라서 영향이 차이가 나겠죠. 근데 뭐 우선적으로 미국은 좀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데 하여튼 예상 외에 그러니까 갑자기 어? 왜 저런 말을 하지? 이런 게 나온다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잘 봐야 하고요. 만약에 파월 의장이 예상 외로 매파적으로 나왔다. 우리나라 시장이 좋겠습니까? 좋지 않겠죠. 이게 달러가 Fed가 달러를 거두기 시작한다는 거였잖아요. 그러면 돈들이 전 세계에서 빠져나와서 미국 시장으로 오거든요. 중앙은행이 걷어들이고 금리가 높아지면 미국 자산에 오히려 투자가 늘어날 수 있고요. 어, 전 세계 경기가 달러 자산 유동성이 거치면서 전 세계 경기가 약간 둔화될 수가 있죠. 또 외국인 자금이 빠져갈 수가 있고요. 뭐 달러가 강세를 유지하겠죠. 뭐 그런 점에 있어서 원론적으로 보면요. 어, 미국의 긴축은 우리나라 같은데 별로 좋지는 않죠. 왜냐하면 미국의 긴축, 미국이 최종 소비자 아닙니까? 최종 소비자인데 미국이 아무래도 경기가 좋아야 될 텐데 경기가 뭐 긴축을 하면 조금 안 좋아지겠죠. 이 이번에 문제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언급 그리고 기준금리, 금리를 어떻게 할 거냐. 테이퍼링은 이미 끝난 이슈라고 보고요. 테이퍼링 직후에 긴, 금리를 어떻게 할 거냐에 따른 시장 예상에 어, 얼마나 파월 의장의 어, 말이 부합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질문 세 개만 받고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항상 기원합니다. Show me the money.